네, 안녕하세요. 엑스캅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로닌 MX 오랜만에 다시 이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지금 앞에 대포같이 생긴 게 있죠. 지금 히어로 포, 고프로 포 그 액션 캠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섯 개를 달아놨어요. 그래서 동영상으로 모든 방향 삼백육십 도 찍으면서 어, 그거를 가공해서 쓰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그래서 로닌 엠엑스에 이제 붙여서 쓸 때는 이 고프로를 이제 수직으로 이제 세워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조종기를 잠깐 안 가져와서 지금 못 보여드리는데, 이 구십 도 꺾으면 얘가 이제 밑으로 내려가 있어요. 요게 이제 밑면을 본다고 생각하시고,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 삼백육십 도 이 수평 방향으로 모든 거를 다 찍게 되는 거죠. 그 로닌 엠엑스는 이제 범용으로 나온 짐벌이라서 이런 구조물이라든지 아니면 로닌, 아, 그 캐논 오디마크라든지 아니면 지에이치 포 그런 다양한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다 얹어서 이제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처럼 브이알 카메라 용도로 쓰려면은 여기 이 기준점에서 최대한 앞으로 빠져나와 줘야 좀 그 활용 가치가 좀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로닌에다가 여기 앞에다가 지지대를 대놨고요. 그 다음 위에도 이렇게 보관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놓고 전후좌우 무게중심을 제대로 잡아, 잡아줘야만이 진동이 유발이 안 되고 제대로 활용할 수 있게 돼요. 정상적으로 세팅이 됐다 그러면은 이런데 진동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소리도 안 들려야 돼요. 우웅하거나 윙윙윙 하는 그런 모터, 그런 이상 신호, 이상 음이 들리면은 그러면은 세팅이 잘못된 거고, 이 밸런스, 전후 좌우 회전에 대한 밸런스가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밸런스가 잘 됐다라는 걸 느끼려면은 막 흔들어 보면 됩니다. 지금 맞춰놓은 상태고요. 전원이 켜져 있어요. 어떤가요? 지금처럼 어떤 방향으로 마구마구 흔들어도 이제 수평을 잡아줘야 되고, 얘가 실제적으로는 이제 밑부분, 얘가 이쪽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이제 찍게 되는 구조고요. 지금처럼 손으로 들고 찍는 게 아니라 이거는 엠육백, 매트리스 육백에 달아서 이제 쓰게 됩니다. 오랜만에 이제 만들어 봤는데요. 하여튼 로닌 엠엑스는 무게중심 맞추는 게 상당히 기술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 대단히 오래 걸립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맞춰놨으면 웬만하면은 바꾸지 말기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